안녕하십니까? 세상을 환하게 비추는 남자 엠제이플렉스 미디어 총괄 부사장 김태홍입니다. 오늘 또 약간 아, 색다른 형태의 아, 파견직 관련 업무를 제가 아, 촬영하고 하려고 그러는데요. 어, 이번에는 어, 파견직 사원이 어, 회사에 입사를 해서 어, 재직 중에 궁금한 내용이 있는데 그 궁금한 내용을 어떻게 해결하는지 그런 내용을 한번 제가 아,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분은 연합뉴스티비의 편성기획부에 입사하신 분인데요. 여러 가지 궁금한 저랑 어, 제가 처음으로 이분을 출근인사를 진행했고, 그래서 저랑 어, 소통을 하던 과정에서 어, 최근에 어, 궁금한 게 있어가지고 저한테 어, 문자가 와서 그 내용을 어, 제가 가지고 어, 어, 오늘 영상을 만들어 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내용, 그 문자 온 내용과 함께 어, 그분과 어떤 소통을 했는지를 제가 한번 어, 그 피피티로 담아봤는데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어, 궁금증을 해결하기 전에 연합뉴스TV 편성기획부 이 친구가 들어가게 된 과정을 한번 제가 짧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월 달에 연합뉴스TV 편성기획부 공고, AD 공고가 나왔어요. 그래서 여기 보면은 편성기획부, 그래서 제작 AD 그래가지고 그런 내용들이 쭉 나와서 이 친구가 여기에 어, 면접을 통해서 합격을 했어요. 그래서 어, 그 다음 슬라이드 보면은 제가 이제 이분을 갖다가 처음으로 이렇게 어, 출근 인솔을 제가 진행을 했어요. 출근 인솔을 진행해서 이월 육일, 그래서 연합뉴스 일 층 로비에서 만났어요. 만나서 파견 근로 계약서를 작성하고 또 이분이 포괄 임금제와 개별 임금제에 대한 문의를 저한테 했어요. 그래서 제가 그거를 또 답을 해주고, 또 월급 받는 날이 십 일인데 이제 우리 엠제이플렉스는 그 십 일인데 요거를 어떻게 받는 건지 그거에 대한 문의를 또 했어요. 그래서 그거에 대한 답을 드리고, 근무 형태, 복지 이런 곳에서 또 문의를 했고, 요거는 어, 해당 부서에 가서 또 설명을 드리자는 얘기를 했었고요. 그 다음에 관련 서류 뭐 이 그 통장 사번 또 어, 주민등록 등본 이런 거, 그리고 건강 확인서 이런 거를 받아서 그, 그 연합뉴스티비의 편성기획부의 에, 담당자 분에게 어, 인수인계를 했습니다. 자, 자 그리고 이제 제가 그 다음 날, 그 다음 날 제가 문자를 보냈어요. 이렇게 뭐 이렇게 그 다음 날 문자를 보냈는데 그날 이렇게 눈이 많이 왔어요. 그래서 눈이 많이 왔는데 잘 갔느냐 이런 이제 문자를 보내서 어, 출근 확인을 했고, 그래서 뭐 어, 신경 써서 고맙, 감사합니다. 어제 인수인계에서 오늘 첫 출근을 잘했습니다. 그래서 저 그래서 어, 즐거운 금요일 되라 그래가지고 이제 감사합니다. 이렇게 이제 문자를 교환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그리고 이따가 어, 삼월 십육일 날 이분한테 문, 이 저기 재직자한테 문자가 왔어요. 문자가 왔는데 뭐 이렇게 안녕하세요. 뭐 나는 몇 세 누구다 이렇게 해서 어, 어, 사번에 대해서 사번을 못 받았는데 이게 궁금하다. 근데 사번을 받는 이유, 이유를 여기 내용을 보면은 어, 뭘, 급여 명세, 월급을 받았는데 급여 명세서에 어떤 거가, 어, 얼마고 차감이 뭐가 되는지 이런 걸 확인하고 싶었는데 볼 수가 없잖아요. 이거, 뭐, 그거 급여는 총액만 나오니까. 그래서 근데 그 사본이 없어서 로그인이 안 된다. 그래서 사본을 알려달라. 그래서 제가 일단은 제가 죄송하다 문자를 했고, 그 다음에 우리 그 담당 팀한테 연락을 해서 문자를 받아서 보냈어요. 보내서 이제 음, 확인이 됐고, 그 다음에 제가 또 궁금한 게 있어가지고 그래서 통화를 제가 시도를 했어요. 근데 전화를 처음에 안 받더라고요. 근데 나중에 받아가서 통화를 한, 통화를 했어요. 통화를 해서 이렇게 진행을 해서 이제, 어, 월급 받는 진행 과정, 그 다음 슬라이드 볼게요. 월급 살는, 보내는 과정. 그래서, 어, 서류를 받아서 저희 그 회계팀에서 그 서류를 접수해서, 어, 확인한 다음에 입력을 하면은, 저희 프로그램 입력을 하면은 거기서 사번이 생성이 돼요. 사번이 생성이 되면은 그 사번을, 어, 그 이 재직자가 처음 우리, 우리 등록된 메일로 메일이 발송이 돼요. 근데 이제 이런 경우가 있어요. 메일이 어떤 경우에 스팸으로 돼서 안 열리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어, 보냈는데 안 보다 보니까 넘어가요. 그러다 보니까 사번은 못 받는 경우가 있는데 아마 이분도 그런 게 아닌가 그래가지고 나중에 다시 보내드려서 이게 확인을 했어요. 그래서 확인을 해서 어, 진행을 했어요. 그래서 저는 저, 어, 저, 저는 궁금한 게, 어, 이분이 도, 어떤 업무를 하고 있는지 이렇게 그 공고에 나온 거랑 실제로 하는 일이 같은지 틀린지를 알아봤어요. 근데 결국 보니까 약간 틀리더라고요. 그래서, 어, 어떤 일을 하냐 그랬더니, 어, 기자분들이 찍어온 사진, 사진을 가지고 영상을 만든대요. 그래서 영상을 만들어서 이렇게 어떤 그 원하는 틀에 맞는 그런 영상을 만들어서 진행을 한다고 합니다. 그게 주 업무랍니다. 그리고 그 거기에 쓰는 프로그램은 프리미어를 쓰고 있는데, 어, 뭐, 그 업무 난이도는 이렇게 아주 어렵지 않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근무에 대한 만족도도 꽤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얘기를 했었고, 나중에 또, 어, 일을 하다가 근무하고 있으면, 어, 저한테 연락을 해라 이렇게 또, 어, 전달을 했습니다. 요, 요런 식으로 저희는, 어, 그 재직자와 재직자와 이쪽 매니저, 어, 저는, 저도, 저는 매니저는 아니지만은 또, 또 제가 처음으로 인사한 분이래 가지고 제가 이제 체크를 했는데 매니저와 이렇게 소통을 하면서, 어, 진행을 하는, 어, 내용이었습니다.
네, 잘 보셨습니까? 이렇게, 어, 그분과, 어, 출근해서, 어, 인솔을 했고, 그 다음에 또 출근한 다음날 또 문자를 보냈고, 그분이 또 궁금했던 내용, 궁금했던 내용을 또 제가, 어, 또, 어, 정리를 해결을 해드렸고, 또 제가 또 그분이 어떤 일을 하고 있는지, 어, 공고에, 공고에 나온 내용, 내용과 실제로 하고 내용이 어떻게 다른지 그거에 대해서 여쭤봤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계속 그런, 어, 소통을 계속 이어나가려고 하고요. 어, 이런 엠제이플렉스에서는 이렇게 저희 매니저들이, 어, 이 재직자와 소통을 하면서 이렇게, 어, 여러분의 민원사항을 또 이렇게 해결해주고, 경우에 따라서는 문자로, 또 경우에 따라서는 또 전화로 이렇게, 어, 해결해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혹시 방송에 아, 파견 업무에 관심이 있는 분들은 어, 요 아래에 보이는 이메일로 어, 여러분의 어, 이력서와 자소서를 보내주시면 또 저희의 그 훌륭한 매니저분들이 여러분이 원하는 어, 그 업종에 어, 취직을 해서 여러분의 어, 진로를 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또 뭐 저한테 개인적으로 이렇게 어, 문자를 보내주셔도 되고요. 저희 그 이쪽 그 댓글창에 보내주시면 저희가 또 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상 세상을 환하게 비추는 남자 MJ플렉스 미디어 총괄 부사장 김태용이었습니다. 여러분 안녕.